안녕하세요. 오늘 어제도 영상을 찍었고 오늘도 영상을 찍었는데요. 오늘도 스티커 만들기를 할 건데요. 어, 이번에는 준비물이 달라요. 일단은 테이프, 테이프랑 <clears throat> 테이프랑 어, 테이프랑 이런 거 이름표 색종이 같은 거, 이름 쓰는 색종이 같은 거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색연필이나 사인펜, 볼펜 그런 거 연필 가능하고요. 어, 일단은 그 다음에 제가 어제 보시면 어제 제가 다 했잖아요. 여기에 거기 하려고 제가 못한 거예요. 원래는, 원래는 생각이 없었는데 오늘 기억이 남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여기에 글씨를 써볼게요. 그냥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해도 되고 글씨나 영어 써도 돼요. 이렇게 해줬으면 테이프로 붙여주세요. 스티커가 왜 되냐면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그런 다음에 여기를 색감이 잘 나야 돼요. 그래가지고 밀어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스티커랑 같이 말고요. 어? 사인펜은 안 되네요. 괜히 고생했네요. 연필만 되나봐요. 망신당했네요. 일단 그러면 색연필은 되나 볼게요.
색연필은 되네요. 와, 이거 정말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색연필로 하는 거였나봐요. 일단은 색연필로. 진짜 몰랐어요, 지금. 예은이라고 쓸 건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했어요. 그냥. 일단 이렇게. 색연필도 안 되네요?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아, 망신당했어요, 지금. 음, 그러면 저는 연필로 해볼게요. 영상 빨랑 찍어야 돼요. 제가 언제 스티커 만들기 찍어봤는데 영상 너무 길어가지고 그거 삭제했거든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테이프로 해주세요. 그리고 긁어주세요. 아까처럼. 핸드폰을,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한 손으로 해야 돼요. 그거 일단은 집에서 할 때는 그냥 긁어주시고요. 그리고 스티커랑 같이 떼지 마시고요. 테이프만 떼주세요. 제가 스티커북에 붙여볼게요. 이렇게 붙여주시면 끝이에요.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